네, 십일월 두 번째 주말을 맞이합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또 다른 시외버스 구간에서 문제가 발생했는데 이번에는 부당한 요금도 모자라 사전에 인가도 안 받은 채 운행했다가 적발되어서 조치가 됐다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지역이 어디라고는 이야기하지 않겠지만 내용에 따르면 고속도로를 거쳐가는 차량편인 것 같은데 그 비싼 국도 운임까지 받았습니다. 먼저 동해고속도로의 영덕-포항 구간이 팔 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개통됐습니다. 이천십육 년 착공된 이후 약 구 년이 소요됐고 국도 칠 호선으로 집중됐던 교통량도 분산해주는 역할도 담당하게 됩니다. 고속도로의 영덕-포항 구간은 영덕분기점 남영덕 아이씨, 북포항 아이씨, 영일만 아이씨, 그리고 휴게소는 포항휴게소와 영덕휴게소로 상하행 따로 구성됩니다. 포항시 쪽에서 고속도로가 서로 직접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도로로 간접 연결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노선 운행 중단 이야기입니다. 경남여객의 수도권 초단거리 시외버스 노선이죠. 수원 이천 여주 노선이 이십일 일부로 운행 중단됩니다. 총합 여섯 차례만 운행하고 있었고 몇 달 전에 한번 감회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수원 이천간만을 기준으로 하면 수원 방면은 이십일 일 이후에도 조회되지만 이천 방면은 조회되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번 노선 운행 중단으로 인해서 환승까지 고려해야게 됐습니다. 다른 방법을 써야 하는 경우가 나오겠는데 제 아무리 수원과 이천 여주의 철도 노선이 있다고 해도 결국 환승이 필요한데 수인분당선과 경강선 이용이 필수라는 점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아울러 아주대 영통입구 청연마을 수원신갈 아이씨도 이십일 일부터 여주까지 시외버스로 바로 못 간다는 점 꼭 알아두셔야겠습니다. 광역버스라도 나와서 보충해야 되는 거 아니겠냐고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시외버스 없어지고 나서 부랴부랴 광역버스 노선 신설한다는 게 대비가 잘 안 됐다는 측면에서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일단 수원 이천간은 충분히 가능할지 몰라도 수원 여주간은 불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다름 아닌 시기외 거리 문제죠. 수원터미널 여주터미널 간이 칠십 킬로미터대인데 현행 노선 경로를 좀 감안해서 영통 삼성전자 입구 삼거리에서부터 여주 터미널까지 거리를 한번 살펴보면 육십사 킬로미터 정도가 나옵니다. 현행 규정에 따르면 기본적으로 기점 시경계 지역에서부터 종점까지 거리가 오십 킬로미터를 넘어가면 안 되는 내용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규정도 원인이 되어서 여주에서 출발하는 직행좌석버스나 M버스 등 광역버스가 잘 안 나오는 것도 조금 일리가 있죠. 실제로 인접지역 양평에도 광역버스가 있고 이천도 광역버스가 그동안 조금씩 늘어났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다른 건 제쳐두고 여주 쪽은 한동안 대체나 보완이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감회 내용인데 이번에는 일부가 조금 시일이 지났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시내버스 관련 공문에 따르면 선진운수가 기사 부족으로 인해서 칠천이백십이 번, 칠천칠백십오 번, 칠백칠 번, 구천칠백칠 번, 칠백이 비번 버스의 토요일과 공휴일 운행 횟수를 감회하고 팔천칠백칠십사 번은 평일과 휴일 각각 일 회 감회해서 지난 칠 일부터 조정 운행에 들어갔습니다. 특히 칠백이 비번과 팔천칠백칠십사 번은 대당 횟수까지 줄이게 됐고요. 우신버스 역시 운행사원이 부족해서 오천사백일 번, 오백사십일 번, 오천오백삼십 번을 지난 일 일부터 시작해서 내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감회 운행합니다. 대진여객도 운수종사자가 부족해서 오는 십 일부터 감회 운행에 들어가는 노선들이 정해졌는데 대상 노선은 백사십삼 번, 백육십이 번, 백십 에이번과 비번, 천이십 번이고 기간은 내년 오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혹시나 휴일에 시내버스 타러 갔는데 대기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다 싶다면 감회의 영향이 미친다는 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일 년 만에 다시 한번 또 나올 것 같습니다. 전국 철도 노동조합에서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실시한 결과 재적 대비 육십구 퍼센트가 파업에 찬성했고 십이월부터 총파업을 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철도 노조 측은 에스알티와의 통합과 성과급 정상화, 사조 이교대 전면 시행, 안전인력 충원, 산재 없는 철도 현장 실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시간 외 휴일 근무 거부 준법 투쟁도 예고했고 얼마 뒤부터는 열차 지연 운행이 예상됩니다. 다시 한번 짚고 가야겠지만 서울교통공사 노조에서도 파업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우선 수도권 도시철도의 많은 부분은 물론 시외로 나가는 철도도 이번 이슈에 영향을 받게 된다는 점을 확인해야겠고요. 지난해에도 파업이 발생했던 철도였는데 그때에도 결행되는 열차편들이 여러 개 나왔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대기시간이 길어지는 경우도 나왔습니다. 버스의 경우에는 서울시내버스가 통상임금과 관련한 소송이 맞물려서 파업카드가 나올 수 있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올해는 통상임금 때문에 시내버스가 전반적으로 이슈가 됐는데 대도시 가운데서는 서울이 몇 달 전 파업이 일어날 수도 있었다가 돌연 보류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지난 일요일 한 주간의 소식들에서도 다뤘던 전기버스와 관련해서 고충 성격의 보도가 나왔습니다. 문제의 위퉁 전기버스입니다. 노르웨이 대중교통 운용사 루터에 따르면 위퉁사 전기버스에는 루마니아 심카드가 탑재됐는데 원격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설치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만 배터리 및 전원 공급 제어 시스템에도 접근할 수 있다고 루터사는 판단했고 제조사에 의해 운행이 정지되거나 작동 불능 상태가 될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루터사에서 운행하는 위퉁사 전기버스는 약 팔백오십 대로 나타났습니다. 덴마크의 운수사인 모비아도 관계 당국으로부터 근래 안내를 받았는데 가디언 보도에 따르면 덴마크 민방위 비상관리청에서 전기버스에 인터넷 연결 시스템과 카메라, 마이크, 지피에스 등 센서가 설치되어 운행 장애를 초래할 수 있는 취약점으로 악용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위퉁 측은 자사 차량이 운행되는 지역의 법률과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전기버스 관련 데이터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의 아마존 웹서비스 데이터 저장센터에 저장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차량 유지 보수, 최적화, 서비스 개선 등 고객의 사후 관리 목적에만 활용되고 고객의 승인 없이 데이터 열람이나 접근할 수 없다고도 밝혔습니다. 건물을 짓고도 지금까지 개장을 하지 못하고 있는 김해의 장유여객터미널과 관련하여 홍태용 시장이 입장을 밝혔습니다. 홍 시장은 일부 여론에서 김해시가 많은 예산을 들이고도 터미널을 운영하지 못한다는 오해가 있는데 사실과 다르다고 했는데요. 장유여객터미널 사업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세 차례 협약을 거쳐 민간 시행사가 추진했고 김해시에서는 행정적인 지원만을 약속했을 뿐 부지 매입이나 건축에 시 비용은 투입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시행사가 공사 과정에서 재정난을 겪으면서 대출과 채권이 얽혀버렸고 국유재산법과 채권이 설정된 재산은 김해시가 기부 체납으로 받을 수 없다고 하면서 기부 체납을 강행한다면 터미널에 설정된 수많은 대출금과 공사대금 미지급분 등 추정이 어려운 채무까지 김해시가 다 안게 되어서 시민의 세금을 통해 민간의 빚을 갚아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것이고 법적이나 재정적으로 터미널 건물을 인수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시행사 측에서 터미널 운영권과 일부 상가 운영권을 시행사 측에 넘기면 기부 체납을 하겠다고 시 측에 제안했다고 했지만 매년 수억 원의 적자가 예상되고 세금으로 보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필요시 터미널의 법적 귀속까지 검토하고 있다고 하지만서도 현재 운수사들이 무기동 경유를 원치 않는 실정인데다 시민이 실제로 이용하는 노선 중심의 교통체계 개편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이외 다 말하지 못한 소식은 일요일 밤 여덟 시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전해드리는 한 주간의 소식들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목포 리뉴얼편 공개 중이고 그 외 다른 단편 에피소드도 준비되는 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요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